안녕하세요, 쨩남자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 핸드카트입니다. 어디 놀러갈 때나 장보러 갈 때 쓰려고 샀습니다. 가격 제품은 엄청 싸요. 로티 홈시스에서 나오는 접이식 네모 핸드카트입니다. 제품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네요. 이게 피는 방법은 이쪽에 이걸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쪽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펼치면 됩니다. 이렇게 펼쳐서 이 안쪽에 이 바닥이 있어요. 밑바닥이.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게 간단하네요. 뺄 때는 이 바닥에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하시고, 접으실 때는 이거 접어서 옆에 이거를 안전핀으로 끼면 됩니다.
그리고 손잡이는 이거 눌러서 이렇게 쭉 빼시면 됩니다. 집어넣을 때도 이렇게 쭉 하시면 되고요. 되게 튼튼하긴 한데요. 좀 뭐랄까 돌 있는 쪽으로 이렇게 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어디 마트나 갈 때나 잠깐 쓰고 그럴 때만 좋을 것 같아요. 싼 만큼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무게도 꽤 30kg 이렇게 적재를 할 수 있으니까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바퀴는 두 개 달려 있고요. 무게는 한 여기 써 있는 대로 하면은 2.9kg? 6kg? 예, 2.9kg입니다. 뭐 조립할 때는 이거 뭐 조립할 때는 간단합니다. 딱 열고 요 밑에 판 이렇게 해서 이게 끝. 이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얼마나 들어가는지 확인하고 해보겠습니다. 요만한 박스도 다 들어가고 요만한 박스도 들어갑니다. 저희 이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손잡이 요 밑에서 손잡이 위까지요 99cm입니다. 꽤 길이가 길어요. 높고 잡고 끌고 가실 때 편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홈식스 핸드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